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양자경제 선도국 목표로 이 양자 전략위원회가 출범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국가 컨트롤 타워가 세워졌다. 그러면서 이슈가 올라오고 있죠. 자, 그러면서 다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이 양자 관련주 한국첨단소재, 이 한국첨단소재입니다. 이 한국첨단소재 주주, 주주분들이라면 오늘 제 영상 시청하시고요. 정보들 그리고 요 차트 분석까지 가져가셔서 수익 좀 많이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 어, 시작은 좋았어요. 근데 정치적 리스크로 인해서 주춤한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요 바닥에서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닥에 있던 종목들이. 자, 이럴 때는 시장에 맞게 단기로 자, 급등, 단기로 급등 나오는 이 단기 급등주들로 돈 벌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삼월 십삼일 보내드렸던 종목이죠. 토마토 시스템. 자, 오전에 바로 상승 나오면서 충분히 수익 안겨줬습니다. 자, 지금 보면 이런 N자형 패턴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매일 장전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간, 그리고 급등 나오는 종목들만 선별을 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하루에 딱 십 퍼센트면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처음부터 일확천금 노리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한 주, 뭐 열 주 요렇게 시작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시도를 해봐야 결과도 나오니까. 그리고 이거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는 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도 없으실 거고요. 하루에 한 번 동료분들 또는 뭐 친구분들과 제가 요 티타임 가지실 수 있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여기 제 번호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로 자, 급등 요렇게 요렇게 급등이라고 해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내일 장전 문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늘도 따뜻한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차트 분석, 정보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다음 대세 테마까지 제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서 눌러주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하시는 모든 일 잘 풀리실 겁니다. 자, 한국첨단소재 볼게요. 이슈 굉장히 중요하죠. 하지만 어떤 종목이든 간에 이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절대로 시세가 나올 수가 없다. 그래서 저는 차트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왜냐하면 바닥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이 나와요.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요. 자, 그럼 차트를 볼게요. 어, 일봉상 차트를 보면 지금 정말 중요한 자리에서 큰 장대 양봉이 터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사실은 여기잖아요. 여기잖아요. 그러니까 요 자리에서 요거 떨어졌다 그러면은 얘 무너질 가능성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다시 터졌어요. 다시 터졌다. 자, 그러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주봉이거든요. 금맥 차트. 금맥 차트에서 딱 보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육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시세가 크게 터졌어요. 근데 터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바로 역배열인 상태에서 올라갔고요. 여기 금맥 차트에서 금맥에 짚었어요. 그러니까 신호를 받았다라는 거죠. 세력들이 신호를 보냈거든요. 무슨 신호냐? 바로 대시세에 대한 신호를 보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좀 알고 계시면 정말 큰 종목들 많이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볼게요. 자, 확실하게 어, 작년 이월에 이렇게 금 일봉상에 보면은 좀 크게 좀 내려온 적이 있어요. 그러면서 세력들이 신호를 한번 보내요. 어? 나 이제 매수 들어간다. 이런 신호가 나와요. 그 다음에 여기서 칠월달, 칠월달에 올라갔는데 여기서 몇 프로 올라갔냐면 여기서부터 백오십 퍼센트 올라갔어요. 근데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역배열인 상태에서 금맥을 짚었어요. 역 플러스 금맥을 짚었는데 백오십 퍼센트다? 이거 좀 아쉬워요. 음, 좀 아쉽죠. 요건 아니에요. 더 올라가야 돼요. 근데 여기서 무너졌어요. 근데 무너질 때 잘 무너졌어요. 왜냐면 장대 음봉을 탁 터트리면서 내려갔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떨어뜨렸어요. 이렇게 올라갔을 때 이렇게 떨어뜨리고 이렇게 올라가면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렇게 떨어지면은 이렇게밖에 안 올라가요. 그러니까 여기서 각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자, 떨어졌다. 그리고 나서 올리려고 했는데 여기서 또 못 올렸죠. 그리고 나서 또 떨어졌어요. 단기간으로. 그러니까 얘는 단기로 잘 떨어뜨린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맞춰요. 그리고 나서 터뜨리는 거죠. 자, 보세요. 자, 이월에 이렇게 한번 짚었어요. 그리고 요때 팔월 달에 한번 짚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 시월이구나. 시월에 한번 짚고 십이월에 짚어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사실 시도가 굉장히 많아요. 올릴 거다라고 매수, 매수 사인이 계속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매수 타이밍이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왜냐면 네 번을 나오면서 누르는 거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신호가 한번 나올 때마다, 그러니까 역배열의 금맥 차트가 나오면 누르는 게 아니라 터트려야 되거든요. 근데 터트리지 못하고 떨어뜨리잖아요. 터트리지 못하고 떨어지고 떨어지고 이러다가 크게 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누르는 애들, 신호를 많이 보는 애들, 그리고 많이 누르는 애들이 정말 크게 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누르면 누를수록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가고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가고 이러다가 빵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얘가 딱 그 패턴이 딱 나왔어요.
패턴이. 그러니까 이 금맥 차트에서는요, 세력들의 신호를 따다닥 잡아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에 따다닥 나오고요. 일봉상 봤을 때는 매수 못하는 자리예요. 근데 여기만 딱 보면 매수 타이밍이 딱 나오거든요. 자, 그러면 현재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장대 양봉이 이 자리 딱 지켜주면서, 근데 여기서 뭐가 떴냐면은 바로 요거, 요 위에도 있는 매도 화살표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차트를 봐도 이슈를 봐도 지금 자리에서 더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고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에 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자리에서 올렸어요. 근데 화살표가 뜬 상황. 그러니까 이 차트상으로 정말 중요한 구간에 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 한국첨단소재 핵심 자료 좀 따로 준비해놨어요. 그러니까 여기 뭐가 들어가 있냐면 어떤 종목들이든 간에 세력들은 들어가 있어요. 지금 보면은 세력들이 아직도 이 밑에 있어요. 그러니까 밑에서 아직 갖고 있는 애들 아직 다 안 팔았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애들이 지금 갖고 있는 고급 정보를 제가 여기다가 담아놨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차트 분석을 좀 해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보면 자, 바닥에서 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잡아야 돼요. 일봉상에서. 그래서 저거 일봉상 차트 분석이 좀 들어갔는데 여기에 보면은 매수, 매도, 타점이 제가 여기다 넣어놨어요. 매수, 매도, 타점. 그러니까 매수, 매도 타이밍 잡으시는 분들 요거만 딱 보고 들어가시면 되겠죠. 그리고 대시세 바닥에서 매수 타점 잡아주는 차트 설정이다. 금맥 차트 설정. 아까 보였잖아요. 육백 퍼센트 잡아내는 매수 타이밍 네 번이 나오, 나오잖아요. 육백 퍼센트 잡아내는 거 자, 제가 여기다가 딱 넣어놨어요. 육백 퍼센트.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세력들의 신호 그리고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여기 다 자, 담아놨으니까요. 이것만 딱 가져가셔도요. 다른 종목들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요 매도 화살표도 넣어놨어요. 매도 화살표. 그러니까 주식은요, 절대로 잃지 않는 게 최고거든요. 잃지 않는 거. 그러면은 제 연락처 좀 알려드릴게요. 자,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인데 여기로 한국 첨단 소재잖아요. 그러니까 한국 요렇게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요 고급 정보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일봉상 대시세 바닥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주는 차트 설정까지 제가 요 자료 어, 문자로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궁금한 종목 있으면 종목명 보내주셔도 제가 차트 분석 되어 있는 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움직이셔야지 수익 챙겨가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주식은요, 결국은 누군가는 잃어야지 누군가는 딸 수 있는 약육강식의 세계이기 때문에. 약육강식.
특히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요거 수익 좀 많이 챙겨 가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혼자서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계세요. 바쁘신 분들은 제가 요 무료 나눔 채널에다가 차트 분석이랑 고급 정보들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확실하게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충분히. 자, 그리고 여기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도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 종목들이 뭐냐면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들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바로 바닥에서 요렇게 지금 올라오려고 하는 애들 있죠. 요런 애들. 그러니까 이런 대시세 나올 종목 하나는 계좌에 넣어두셔야 되는 겁니다. 지금은. 왜? 이제 시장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바뀌고 있어요. 자, 여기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로 딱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이렇게 링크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따로 따로 요 무료 나눔 채널 바로 입장하실 수 있도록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한국에서 양자전략위원회, 이 양자전략위원회가 공식 출범을 합니다. 자, 세계 여러 나라에서는 이 양자를 새로운 시장으로 지정을 하고 있고요. 이미 벌써. 그리고 미국, 이 미국의 트럼프 정부도 이민 정책에 굉장히 보수적이지만 이 양자 컴퓨터 인재들은 이민을 받아준다라는 말까지 하면서 그만큼 중요한 기술이라고 인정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나라도 미개척 양자 분야에서 기술 패권을 확보, 그리고 천 큐비트 양자컴과 백 킬로미터 양자 정보 전송이 가능한 양자 중계기 개발, 이 중계기 개발을 추진하기로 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은 사실 정세가 조금 어지럽습니다. 뭐 권한 대행, 이 대통령 권한 대행도 크게 인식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그리고 이 정책은요, 어떤 정부가 들어서던 간에 크게 문제없이 진행이 될 것이다. 음, 보여집니다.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요, 반도체 쪽으로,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기존에 반도체, 뭐 자동차 요쪽으로 조금 좋은 평가를 많이 받았었잖아요, 예전에는. 근데 이러면서 뭐를 멀리 된, 멀리하게 됐냐면 이 첨단 기술에 대한 거를 좀 멀리하게 되는 모습이었어요.
그러면서 요거에 요거가 좀 세계적으로 많이 밀려요. 우리나라가 기술 쪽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 딥시크 있잖아요. 딥시크. 그러니까 중국이 한, 한국을 앞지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딥시크만 봐도. 하지만 자, 우리나라도 저는 이 투자가 들어간다는 게 굉장히 좋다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투자가 들어간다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다. 그러니까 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우리나라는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번 양자전략위원회 이 출범이 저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고 보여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기업들의 투자는 물론이고요. 그러니까 투자. 그리고 정부에서도의 지원, 요거 아끼지 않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 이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은 어떻겠어요? 다시 제가 볼 때는 이렇게 큰 흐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어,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